말씀하시기를 개정에는 우리 정신의 의식준이라. 이상은 정산종사법어 법훈편 2장 말씀입니다. 교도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 또 내 마음 익어가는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. 교도님들, 오늘은 일요 예외 날인데요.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증폭된 확진으로 인해서 이번 주부터 비대면으로 법회가 진행됨을 어제도 공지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너무도 아쉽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 상황 속에서 저희가 슬기롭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비대면으로 법회를 봐도 똑같은 시간에 준비를 해서 진행이 되니까요. 10분 전 마음 챙김의 시간부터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법회날은 내 마음의 시야를 더 넓히고 내 마음의 곳간을 가득 채우는 소중하고 성스럽고 영롱한 이슬처럼 내 마음을 맑히는 날입니다. 우리 교도님들, 오늘 비대면 예배를 통해서 내 마음의 시야, 그 내 마음의 곳간, 그리고 그 모든 부분을 육근작용을 통해서 원만하고 지공무사하게 잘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염원드리겠습니다. 오늘 일요 법회는 한 주의 반성과 또 새로이 돌아오는 한 주의 다짐을 하는 소중한 시간이지요. 지각하지 마시고 9시 50분 마음 챙김의 시간부터 함께 하겠습니다. 법회는 7월 이번 주 법회부터 11일과 18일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고요. 25일은 휴가 법회이기 때문에 법회 휴회입니다. 비대면으로 준비하지 않는 거 유념해 주시고요. 7월 11일, 7월 18일 두 번 비대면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우리 교도님들 9시 50분에 뵙겠습니다. 오늘 또 마음 잘 챙기시고요. 원하시는 모든 일 법신불 사님의 은혜 속에서 원만하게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염원드리고 오늘 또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를 염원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